래진래오, 시원하게 양치질 해주려 했더니 와, 그런데 이런 경험 많으시죠? 털복숭이들을 위한 펫 케어 브랜드 아밀리에서 래진래오에게 선물을 보내셨어요. 언박싱부터 해볼까요?
짠! 언박싱, 언박싱 오랜만에 해보네요. <laughs> 너무 바빠가지고 요즘에 예, 많이 찾아뵙지 못했는데 언박싱부터 예, 해보겠습니다.
락토프리 프로바이오틱스. 피부병과 습진 해방 피부 영양제이면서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아밀리 유산균이네요. 아밀리 펫샴푸는 순한 강아지 샴푸로 입소문 자자한데요. 약용 샴푸 대용이면서 세정력까지 좋은 데다 좋은 향까지 솔솔 난다고 하니 올여름 매우 기대되네요. 그리고 바르는 효소 펫치약 아밀리치약. 진짜 칫솔이 필요 없다고요? 효소가 든 펫치약이라니 정말 궁금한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바르는 효소 펫치약에 대하여 자세히 이야기해 볼게요. 아밀리, 아미, 친구와 패밀리, 가족의 합성어로 가족 같은 우리 아이들을 위해 사람이 사용해도 문제없도록 까다로운 기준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아밀리 효소 펫치약은 칫솔을 사용하지 않고 바르는 효소로 쓱쓱, 천연 삼 중 효소로 플라그 생성을 억제하고 충치를 예방하기 위해 개발하였고, 인공 향료가 없는 무향으로 아이들 구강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치약 패키지 디자인도 마음에 드는데요. 뭔가 오가닉스러우면서 과하지 않고 정직한 느낌.
이렇게 생긴 치약이고요. 어, 보통 위로 이렇게 펌프해서 짜거나 아니면 훨씬 작은 사이즈인데 사이즈가 제법 꼭 사람처럼, 사람이 쓰는 치약처럼 생겨가지고 좀 여기 이렇게 귀엽게, 네, 털복숭이 <laughs> 너무 귀엽셔서 이런 거 완전 좋아요. 그래서
근데 정말 치약이 질질 흐르지 않아? 실제 집사 손에 짜보았더니 끈끈한 제형으로 이번 영상 시작할 때 보신 참사는 없을 것 같아요. 효소가 든 펫치약 아밀리 정말 궁금해지네요. 래진래오는 매일은 아니고 이틀에 한 번꼴? 아니 자주, 이게 정확하겠네요. 쏘리 래진래오. 여하튼 빗질에 이어 눈물과 귀청소한 뒤 잠들기 전에 펌핑하는 치약을 칫솔 위에 얹어 양치질하죠. 워낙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했던 양치질이라 큰 거부감은 없는 편인데 이제 여섯 살이 되어 사람 나이로 마흔네 살의 중장년기 레진레오다 보니 치석이 보이기 시작. 치약의 문제인 건지 집사의 양치질이 문제인 건지 아님 레진레오가 몰래 야식을 즐기는 건지 묻고 싶었어요.
뭘 물어? 아밀리 효소가 든 펫치약이 있는데 알파 아밀라제, 브로멜라닌, 덱스트라나아제 등의 삼 종 효소를 첨가해 사료 및 간식 찌꺼기 등을 분해하고 음식물의 치태 진행을 늦추는 데 도움이 되는 데다가 잇몸 건강부터 구취 제거까지 구강 케어 성분이 가득 들었다는데 이제 치석은 발 디딜 틈도 없겠는데요. 집사는 손에 짜서 치아에 발라주려다 혹시 레오가 손가락이라도 깨물까봐
에이, 엄마, 날 믿어봐.
손가락 칫솔에 치약을 발라 슥슥 치아 구석구석을 문질러줬는데 느낌은 칫솔로 할 때보다 더 디테일하게 양치질하는 느낌이 들어 좋았어요.
아밀리 치약 향은 없는데 맛은 왜 이렇게 좋아? 나도 양치질 해볼래.
레진이도 준비됐어? 슥슥? 너무 잘하죠? 매일매일 이렇게 하면 치석 걱정은 이제 끝인 건가요? 요번에 래진래오와 펫 리조트로 여행을 갔었는데요. 잊지 않고 아밀리 치약 챙겨서 자기 전 빗질도 하고 눈물과 귀청소도 해주고 양치질을 해주려 하니 어머나, 손가락 칫솔은 놓고 왔네요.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게 다행이다.
뭐가 걱정이에요. 손가락에 짜서 직접 발라주면 되는걸요.
흘러내리지 않네.
역시 잘하네요.
이거를
집사 손가락도 멀쩡합니다.
일단 입구도
오히려 손가락으로 전해지는 래진래오의 체온이 느껴져 나쁘지 않더라고요. 집사는 손가락 칫솔, 직접 손가락 슥슥, 펫칫솔 다 해봤는데 종합해봤을 때 손가락 칫솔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한번 칫솔로 엄청 채 엄청 잘해요.
정확하게 구석구석 입안을 훑어줘서 꼼꼼하게 양치질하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해보겠습니다. 이쪽도 슉슉슉슉. 와, 완전히 하얘질 것 같아. 어?
만약 양치질을 싫어하거나 처음 양치질하는 친구와 함께라면 칫솔 필요 없는 아밀리, 효소가 든 펫치약 이렇게 활용해보세요. 치약의 뾰족한 입구 부분을 치아에 그냥 발라만 주면 양치질이 아니라 간식 타임인 줄 알고 분홍혀가 겁나 바빠집니다. 슉슉! 맛있네, 맛있어 하면서 말이죠. 자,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의 입냄새, 구취, 치태, 치석이 걱정이라면 아밀리 효소 펫치약 달라도 뭔가 다르니 꼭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아밀리 제품들 평점 오 점 공 만점에 사 점 팔에서 사 점 구이던데 그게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래진래오. 늘 고마워.